Go 바나나 go go 바나나.
친구들 안녕!
안녕.
캐리앤플레이 캐빈.
꼬마 캐빈.
오늘은 꼬마 캐빈과 함께 핑퐁 게임을 해볼 거예요.
우와, 그거 재밌겠는데?
그럼 우리 빨리 해볼까?
좋아.
게임 출발!
출발.
짠!
어, 이게 뭐야, 형아?
탁구공이랑 탁구채랑이지.
어, 근데 나는 왜 이거야?
아, <laughs> 꼬마 캐빈은 머리도 크고 손도 크고 하잖아.
어.
그래서 캐빈이 특별히 준비했어.
그래. 형아, 고마워.
아, 고맙다고 할 줄 알았어.
<laughs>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다.
<laughs> 아니야, 훨씬 더 좋아.
<laughs>
이거 게임 방법을 캐빈이 알려줄게.
어?
일단은 우리가 각자 10개를 이용할 수 있어. 총 20개의 탁구공이거든?
응.
그러면 이렇게 공을 하나를 들고 이렇게 튀겨서 가는 거야.
응?
간다.
어?
팅팅팅팅팅. 아!
어?
이렇게 해서 여기 안에 골인 시키면 돼. 이렇게 해서 2분 동안 가장 많은 탁구공을 넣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야.
어, 좋았어. 이해했어, 형아.
이해했어?
응.
그럼 정직하게 10개씩만 이용하는 거야.
알았어, 형아.
알겠어. 그럼 게임 시작! 2분이야, 2분.
어, 알았어.
천천히.
어, 천천히.
천천히. 너무, 너무 당황하지 않고 해야 돼.
어.
통. 어, 뭐야!
형아, 집중하라고.
잠깐.
어, 다시.
<laughs> 들어갈 뻔했어. 들어갈 뻔했어. 네 거에 들어갈 뻔했어.
어, 어, 어,
상대방 거에 넣으면은 그거는 내 점수 되는 거야.
어, 그래?
와, 꼬마 캐빈 완전 잘하는데? 아!
<laughs> 무슨 시간이?
아, 아까워. 진짜 아깝다. 나 지금 몇 개 썼지? 나 4개 썼나?
어, 형아.
와, 너무 잘한다. 한다.
어, 예! 어, 이럴 시간 없지? 어, 형아!
<laughs> 이거 쓴 거야?
형아, 이럴 시간 어딨어?
아니야, 나 이거 내 건 줄 알았어, 쓴 거야.
알았어, 형아, 빨리 해.
나 지금 몇 개인지 기억 안 나. 나 지금 몇 개 썼지?
아이고, 더워라. 아이고, 더워. 아이고, 더워라. 왜, 형아, 나 더워서 그랬어.
야! 이렇게 방해하면 어떡해. 바람이 막 훅훅 불었잖아. 나 해야지.
아이, 나 진짜 더워서 그랬어.
<laughs> 꼬마 캐빈, 이거 들어갈까? 이거 들어갈까?
그래서 일단 내가 이기고 있어.
알겠어.
<laughs>
아, 아까워. 간다. 아! 아, 너무 아까워. 나 이제 좀 방법을 알았어.
어.
아!
어?
끝났어.
오, 예!
아!
내가 이겼어.
와, 꼬마 캐빈 생각보다 잘하는데?
그럼, 하하.
아, 이렇게 해서 이번 개인전은 꼬마 캐빈 승리!
캐빈하고 놀고 싶은 사람 저요. 캐빈, 캐빈, 나는야 캐빈, 캐빈과 함께 놀자.
꼬마 캐빈 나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잘한다, 형아.
이번에는 탁구공 색깔도 정할 수 있고 떨어진 것도 다 주술 수 있어. 무슨 색 할 거야?
아, 그래. 나는 주황색.
어, 나 그래. 하얀색. 그러면은 제한 시간 2분 안에 하는 거다.
어?
시작!
아!
와싸!
어.
1대0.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서 시작해야 돼, 형아.
아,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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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야, 이거 완전 묘기대행진인데? <laughs>
다시.
어우, 눈 다 몰리겠다.
형아, 여기가 너무 무서워, 항상.
아싸! 2대0!
안 돼, 가지 마.
간다. 똥, 똥, 또동, 똥, 또도도동, 똥, 똥, 똥.
어, 형아, 흰공 되게 잘한다.
<laughs>
패스!
패스! 아, 맞다!
어?
아, 이거 게임이었지?
<laughs>
아, 왜 나 완전 패스하라 그래서 패스했어. 아!
다시.
나 완전 잘하는데? 똥, 똥, 또동, 똥, 똥. 와! 봤어? 방금?
아니, 형아, 말 시키지 말아봐.
아, 완전 아까운데?
엽!
야, 그냥 삽으로 이렇게 퍼주기 아니야? 알겠어, 이번만 인정해주겠어.
좋았어. 나 여기 있는 걸로 해야지.
어, 간다. 아직 많아. 다 쓴 다음에 해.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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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laughs> 잠깐만. 와, 나 진짜 살리기 진짜 완전 잘 살린다.
형아, 해야지.
와! 야, 나 오늘 완전 운이 완전 착착 붙는데?
형아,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잘하는 거 아니야?
아까 연습했지, 형아.
어, 조금.
아이, 뭐야.
<laughs>
에이. 다시.
아, 아깝다. 아, 꼬마 캐빈. 아, 하얀색 했어도 되는데.
어? 형아, 형아, 여기.
아, 고마워.
어? <laughs>
아, 뭐야. 아, 꼬마 캐빈 색깔이잖아. 아, 나 진짜 완전 까먹을 뻔했어. 야, 나 두 개 한 번에 하면 어떻게 될까?
형아, 아,
에?
뭐야, 벌써 끝났어?
오, 이번 판에는 3대 1로 캐빈 승!
에이.
오, 우리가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이렇게 바닥에 튕겨서 여기에 넣기 하자.
오, 그거 좋겠는데, 형아?
1분 30초 동안 우리가 3개, 3개에서 6개 넣으면 우리가 미션 성공하는 거야.
응. 알았어.
알겠어, 해볼까?
어.
준비, 시작!
다시. 이상한 데로 가네. 형아, 이것도 조금 어려운데? 아이, 안 되겠어. 좀 안쪽으로.
야, 우리 하나만 넣어도 미션 성공이겠다.
아이고.
끝났어. 안 되네.
형아, 우리 한번 넣을 때까지 해보자.
어. 응. 그래, 하나만이라도 넣어보자. 이런. <laughs> 꼬마 캐빈.
어?
이게 될까?
형아, 너무 어려워.
어? 우리 한번 해보자. 오케이, 하나!
넣었어, 형아?
오, 진짜 잘했지.
우와! 다시 나도.
아! 아깝다.
아까워. 간다! 얍! 아, 진짜. 공이 또 없네. 뭐야? 그래도 하나는 넣었다, 형아.
한 개 했다, 한 개.
<laughs>
꼬마 캐빈, 우리 완전 개인전도 1대1대 가국 단체전도 1위야, 우리가.
진짜?
어.
우와, 신난다.
완전 신나지? 꼬마 캐빈 이거 바닥 봐라.
<laughs>
엄청 많다. 이제 탁구공 우리가 주워야 될 거.
우와, 이렇게 많이 했어, 우리가?
우리 빨리 이제 치우자, 꼬마 캐빈.
아, 그래, 알았어. 형아, 즐거웠어.
치워 빨리. 아, 잘 줍고 있지?
<laughs>
어디가 꼬마 캐빈? 아, 다 끝났다.
형아!
<laughs> 꼬마 캐빈 청소 다 끝나니까 온 거야?
<laughs> 아니, 저기 나 아까 엄마가 부른 것 같아가지고.
아, 그런 거지?
<laughs>
알겠어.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하자.
알았어.
응. 친구들, 오늘은 꼬마 캐빈과 함께 핑퐁 게임을 해봤어요. 꼬마 캐빈 재밌었어?
조금 어려웠는데 재밌었어.
응.
<laughs>
캐빈도 완전 재밌었어. 그럼 다음에 더 재밌고 신나는 게임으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